네, 말씀해 주시죠.
아, 네. 예, 오늘 주제가 이제 명도라는 주제로 이제 수업을 하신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명도라는 것은 토지나 건물을 이제 점유하고 있는 사람을, 어, 뭐라 그럴까, 이제 그 점유자를 타인의 지배하에 이제 이 점유를 다른 곳으로 옮기도록 하는 게 명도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즉 다시 쉽게 말하면은 저희들이 이제 낙찰을 받게 되면 낙찰받은 부동산에 어, 점유하고 있는 임차인이나 아니면 이제 전 소유자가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분들한테 <clears throat> 저희들이 두 가지를 가지고 두 가지 무기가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이제 시간적인 여유예요. 어, 얼마 정도의 시간을 줄 것인지 어, 생각하거나 이제 이사 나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시간적 여유와 그 다음에 이제 이사 비용, 옮길 경우에 이제 어느 정도의 이제 이사 비용을 줄 것이냐. 그래서 시간적 여유와 비용 이 두 가지를 이제 매개체로 해가지고 이제 살고 계시는 분들이 다시 적당한 가격으로 비용으로 재계약을 하든지 아니면은 이제 날짜를 정해서 이사를 나가든지 이 두 가지로 이제 양당 간의 결정을 하도록 이제 두 이제 이해관계인들이 타협하는 과정이 이제 저는 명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서로 이제 상충되는 이해관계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서로 상대에 대한 배려를 조금 하면서 조심스럽게 이렇게 이끌어 나가다 보면 일이 다 쉽게 풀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자기 욕심을 내다 보면은 어, 사성 그 어떤 것 때문에 이제 이렇게 갈등이 생겨가지고 이제 소송이나 이렇게 안 좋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는데, 어, 저희는 협회장님 강의에도 있듯이 부자 마인드, 명도는 보약이다. 아, 보약은 내 몸을 튼튼하게 좋게 하기 위해서 먹는 거기 때문에 돈을 내 몸에 보약 주듯이 그냥 이사 비용 같은 것도 조금 이렇게 <clears throat> 넉넉하게 줘서 기분 좋게 이 명도를 <clears throat> 지나가자라는 그런 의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coughs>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저 오늘 뭐 저는 물건 개수는 좀 있지만 명도가 다 쉬웠던 물건들만 있어서 어떤 물건을 예를 들어서 명도로 이제 한번 좀 간접 경험을 할 수 있게끔 해드릴까 생각했는데, 첫 번째 물건을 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어, 별 특이한 내용은 없지만 한번 그 과정을 같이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 물건을 하나, 첫 번째 물건을 가지고 왔는데요. 일단 명도하기 전에 제 첫 번째 물건이 뭔지 물건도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협회장님 제가 발표 한번 할까요?
네, 괜찮습니다.
아, 그럼 제가 여기서 그냥 발표하기 누르면 되나요?
네, 예, 그렇게 되면 됩니다.
대체됩니다 해서 공유하기 누르면 되나요?
네네.
네.
네, 여기 지금 화면 보이시나요?
네.
네, 보여요.
네네. 어, 예, 대답 좀 해주세요. <laughs> 어, 제가 처, 처음 낙찰받은 물건인데 이제 경기도 고양시 일산 동구에 있는 어, 보면 전용 면적이 십오 평인데 특이하게도 대지권이 더 넓은, 어, 예, 땅을 더 많이 차지하고 있는 이제 빌라거든요.
네.
이렇게 보면은 감정 가격이 일억 오천육백이었고 세 차례 이제 유찰되고 난 뒤에 이제 제가 낙찰을 감정가의 칠십사 퍼센트로 이제 받았고요. 입찰하러 오신 분들이 경쟁자가 이제 네 명이었는데 이제 그 중에 제가 일 등을 한 케이스고요. 여기 보시면은 채, 채무자나 소유자가 이제 박성춘이라고 되어 있어서 어, 남자분인 거는 이제 확실한 것 같고, 요 밑에 내려가 보면 주민등록표에는 채무자 겸 소유자 박성춘이 등재되어 있으므로 점유관계 등은 뭐 별도의 확인 요망한다. 그래서 제가 주민센터에 가가지고 어, 전입세대 열람을 떼봤어요. 그 동거인들이 다 포함되는 걸로. 그때 역시 동거인은 없이 그 박성춘 혼자 이분만 이제 전입으로 돼 있어서 아, 남자분이 혼자 사나 보다. 그럼 명-, 명도를 할 때 통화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그런 생각도 좀 해봤어요. 우선 이 빌라를 좀 구경해 보시면 뭐 일반적인 빌라 다, 다 마찬가지인데 어, 이천십사 년 물건이고요. 어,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 있고 좀 깨끗하게 지어진 것 같더라고요. 층수도 사 층 중에 이제 이 층이고요. 여러분들 다 보고 계신가요?
예, 잘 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예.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위치는 일산, 제가 일산 살아요. 그래서 협, 협회장님이 자기 동네 물건부터 보지 말라고 했는데 저는 일단 첫 물건이라 가지고 일산 쪽으로 봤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가 이제 본 물건이고 제가 낙찰받기 전에는 이 설문 아이씨 이 고속도로가 개통이 안 돼 있어서 개통이 예정되어 있었던 곳이거든요. 근데 지금 벌써 이제 개통이 되었고 어, 설문 아이씨부터 제 물건까지 이렇게 거리를 대략적으로 한번 보면요. 칠백 미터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엄청 이제 이거 아이씨에서부터 가깝고 이 고속도로는 용도가 뭐, 뭐 모든 차들이 다 소-, 어, 사용할 수는 있지만 이 성석동 특징은 뭐냐면요. 여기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아주 작은 중소 공장이나 물류센터 이런 작은 그 일터들 보이시죠? 이렇게 많이 모여 있는 거. 이렇게 작은 공장, 물류센터, 뭐 창고 이런 게 많아가지고 그 이제 시세조사 할 때 그 사장님들 말씀이 음, 매매는 좀 그렇지만 그 임차인 수요는 풍부하다. 어, 그래서 이제 월세 이런 보증금 같은 게 이제 높게 책정이 되어 있어서 수익률이 좋다. 뭐 이런 말씀을 이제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또 더 좋은 거는 여기 보시면 여기가 지금 일산 동구 성석동이거든요. 어, 한번 관심 있게 보세요. 여기 또 아직도 나와 있는 게 있더라고요. 여기 지금 제 물건 바로 앞에 이렇게 이제 청원 네이처빌 아파트라고 이제 아파트가 이백팔십팔 세대가 있고, 이 아파트가 이제 요 제가 낙찰받은 이 빌라보다 조금 실평수는 크지만 관리비 같은 게 기본적으로 십육만 원 플러스 알파에서 꽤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저희 이 빌라는 기본 관리비라고 해봤자 이제 계단 청소비 같은 거 이런 거 이만 원 정도에다가 자기 쓴 것만 내면 되고, 어, 어쨌든 좀 약간 좀 한적하고 공기 좋고 살기 좋은 곳이지만 아파트 바로 앞에 있고 여기 이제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괜찮겠다 싶어서 이제 제가 음, 어, 이 집을 이제 낙찰을 이제 받게 됐고, 이제 이 물건에 대한 어, 제가 한번 명도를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내부는 못 보고 낙찰을 받았는데, 어, 그 세입자가 그 한번 찍어준 게 있어요. 이거 내부 한번 같이 보실게요. 세입자분들이 찍어주셔가지고 되게 성의 없이 찍어주셔가지고 이건 이제 거실이고, 여기 오른쪽이 안방이고 안방에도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 거실에 있는 화장실을 되게 자세하게 찍어주셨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이게 주방 쪽이고요. 예, 요렇게 찍어주셔가지고
음, 완전 깨끗해요.
어, 깨끗해요. 예, 뭐 그래서 대, 대략 이제 이렇게 이거는 마쳤고요. 예, 마쳤고, 어, 아니, 예예.
다 끝났어요? <laughs>
자꾸 뭐 계속 그냥 발표를 해서 제가 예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지금 제가 그냥 말씀드릴까요?
제가
음.
지금 계속 발표 상태죠, 협회장님.
네. 제가 발표해요?
예, 그러면 아니요, 지금 보이시죠? 이거 제가 글 쓴 거요?
예, 보입니다.
네, 보여요.
예, 제가 이제 이 집을 팔월 이십팔 일 날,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팔 일 날 낙찰을 받았는데, 이제 낙찰을 받고 난 뒤에 협회장님한테 이제 명도 피드백을 받았어요.
음.
첫 명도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이제 처음 시-, 첫 시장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피드백을 받은 결과 이제 제가 혼자 시나리오로 생각하기를, 아, 제가 이제 이 홍 실장 컨셉인데요. 제가 이제 부동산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어떤 좀 조금 규모가 있는 회사의 명도 담당이고, 그다음 명도라는 부분이 조금 미묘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게 여성을 써서, 이게 중년 여성을 써서 이제 명도를 담당하게 한다. 그래서 이제 부드러운 여성 홍 실장 컨셉으로 이제 명도를 하기로 했고, 어, 보통 이제 낙찰받고 나면은 막 낙찰받고 난 날 그 물건지 가가지고 이제 현관에다가 연락, 연락처 같은 걸 남기고 오는데요. 그건 이제 왜 그러냐면은 그 자기가 살고 있는 곳하고 낙찰받은 물건하고 이제 거리가 많이 떨어졌을 경우에는 왔다 갔다가 이제 힘들기 때문에 당, 낙찰받은 당일날 그렇게 붙이고 오는데, 저는 이제 집에서 가깝고 차로 한 십오 분밖에 안 걸리니까, 그리고 이제 어, 낙찰된 날 이제 곧바로 갖다 붙이면은 좀 그래도 생각할 여유나 좀 마음을 가라앉힐 여유가 필요할 것 같다는 상대방에 대한 배려로 한 육 일 정도 있다가 어, 어, 갔어요. 그러니까 육 일 만에 간 이유는 이제 그 상대방이 어, 얼마에 낙찰을 받았구나, 이제 연락이 오겠구나 하면서 이제 자기 이제 마음을 준비할 시간을 좀 줬고요. 그다음에 이제 연락처를 남겨야 되는데 남기는 방법은 제가 이제 시세 조사할 때 이제 몇 번 통화해 가지고 이제 목소리를 알고 서로 이제 알고 있는 이제 부동산 사장님한테 먼저 가서 아, 이제 더 마-, 잘 도와주셔 가지고 낙찰을 잘 받았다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뭐 얼마 얼마에 좀, 좀 놔달라. 일단 자세하게는 아직 살 건지 나가 이사 나가실 건지 모르겠지만 나-, 이사 나가신다면 얼마에 좀 놔주세요 하고 이제 제가 오늘, 어, 처음으로 이제 연락처를 남기려고 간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더니 사장님이